네, 오늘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에는 두 명의 유다 왕과 또 다섯 명의 이스라엘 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의 두 왕과 이스라엘의 다섯 왕의 평가는 대조적입니다. 남왕국 유다의 두 왕의 평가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라는 평가입니다. 반면에 북왕국 이스라엘의 다섯 명의 왕의 평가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고 하는 악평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우리의 모습은 어떨까요? 정직하게 행했다고 말씀하실까요? 아니면 악을 행했다고 말씀하실까요? 우리는 남왕국 유다의 두 왕처럼 정직하게 행했다라는 평가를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하면 형통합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던 이 두 왕은 형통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아사랴는 오십이 년 동안이나, 그리고 요담은 십육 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이 두 왕을 거치는 동안 유다는 안정된 정치 상황을 바탕으로 국력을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하면 형통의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둘째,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의 죄도 남겨서는 안 됩니다. 유다 왕 아사랴와 요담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한 가지 죄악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것은 산당을 제거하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족속들의 우상숭배를 멀리해야 한다는 하나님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산당을 우상숭배로 여기지 않고 제사를 지내는 곳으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백성들에게 죄를 짓도록 방치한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죄를 짓지 않아도 다른 사람이 죄를 짓도록 방치하는 것은 죄입니다. 하나님이 죄로 인해서 아사랴는 나병에 걸려 별궁에서 죽을 때까지 격리되어 있었습니다. 또 요담은 똑같은 죄로 인해서 아람과 이스라엘 연합군의 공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남겨진 하나의 죄로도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을 행하면 멸망합니다. 유다에서 아사랴와 요담이 다스리던 이 시기에 북왕국 이스라엘에서는 다섯 명의 왕이 다스렸습니다. 여로보암 이 세의 아들 스가랴는 육 개월 만에 반란으로 죽게 됐습니다. 성경의 예언대로 오므리 왕조는 사 대 만에 끊어지고 새로운 왕조가 들어섰습니다. 그런데 또 한 달 만에 므나헴이 살룸을 치고 대신 왕이 되었습니다. 므나헴은 아들에게 권력을 물려주었습니다. 그의 아들 브가히야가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년 만에 장, 어, 장관 중 하나인 베가가 반역하여 왕과 호위병을 죽이고 또 왕이 되었습니다. 베가는 아람과 연합하여 유다를 공격하였습니다. 이렇게 스가랴, 살룸, 므나헴, 브가히야, 베가 이 다섯 왕의 평가는 똑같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던 이 왕들을 통해 이스라엘은 멸망의 길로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이들 뒤에 세워진 왕 호세아 왕을 끝으로 이스라엘은 이 앗수르의 멸망을 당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면 멸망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다섯 왕들은 권력을 위해서 폭력을 사용했습니다. 우리가 이루기 원하는 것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데 다른 것과 함께하고 또 다른 것을 의지할 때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행동이고 또 멸망의 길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